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강서 공동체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이를 줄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힘든 고난의 시간을 보낼 때 에구, 주님 언제 오시나 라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지금의 이 모든 고통의 시간이 끝내고 구원해 주실 예수님이 오시기를 기다리는 말이죠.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이야기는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고난보다 훨씬 더 절박한 상황 속에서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극심한 박해 속에서 고통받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 도대체 언제 다시 오셔서 이 모든 것을 끝내주실까라고 절실한 마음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그들은 자신들이 살아있는 동안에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이라고 강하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언제나 주의 날에 대한 간절한 소망을 가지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 이런 성도들의 마음을 이용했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성도들의 소망과 달리 실제로 임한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임하는 것이고 마음에 임하는 영적 사건이라고 말하면서 성도들의 혼란을 더욱 가속시켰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들은 예수님의 다시 오심이 자신의 기대와 달리 늦어진다고 생각하는 성도들의 마음에 소망을 사라지게 하고 예수님께 대해서 실망하고 흔들리는 상황을 만들어 갔습니다. 왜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주의 날을 소망하면서 왜 흔들리고 있을까요? 그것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관심이 온통 때와 시기에 쏠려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주의 날에 대해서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그들이 그토록 관심을 가지는 언제에 대해서는 쓸 필요도 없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그들이 그토록 알고 싶어하는 언제에 대해서 아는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주의 날에 대해서 언제라는 질문이 무의미한 질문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우리는 언제가 아니라 어떻게를 질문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2절 말씀에 보면 주의 날은 어떻게 임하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언제가 아니라 어떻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밤에 도둑같이 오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그 주의 날은 예고하고 찾아오시는 것이 아니라는 이야기죠. 정확한 때와 시기를 알지 못하지만 갑작스럽게 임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평안하다, 안전하다 말하며 전혀 예측하지 못하는 바로 그때 주의 날이 갑자기 닥칠 것이라고 경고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마치 임신한 여인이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순간에 해산의 고통이 찾아오는 것과 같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날은 결코 피하지 못할 것이라고까지 말하죠. 주의 날은 이처럼 우리에게는 소망의 날이기도 하지만 심판의 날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질문이 바뀌어야 하는 것입니다. 언제에 집중하는 것보다는 주의 날을 맞이하는 우리들이 어떤 자세로 준비해야 하는가인 것이죠. 바울은 형제들아 라며 세상에게는 심판의 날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 자매된 우리는 어두움에 있지 아니하기 때문에 그날이 우리의 소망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둠, 즉 죄와 무지와 혼돈의 영역에 속한 자들이 아니라 빛이신 예수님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빛의 자녀의 모습으로 살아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빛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 심판의 날이 우리에게는 도둑처럼 놀랍게 닥치는 것이 아닌 것이죠. 비록 때와 시기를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그날이 그래서 갑자기 임할 것이지만 우리는 그날이 언젠가 임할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도둑이 반드시 온다면 준비하고 있듯이 우리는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날을 소망하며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빛의 아들인 우리는 어떤 삶의 자세로 살아가야 할까요?
바울은 어둠의 삶과 빛의 삶을 대조하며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어둠에 속한 자들의 자세는 그날이 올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은 자고 술에 취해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는 것이라는 것은 영적인 나태함과 무감각함을 의미합니다. 또 술 취한다는 것은 세상의 쾌락이나 거짓된 가치관에 빠져 분별력을 완전히 잃어버린 상태를 말합니다. 이 모든 것은 밤에 속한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 빛의 아들들인 우리들의 자세는 깨어있는 자세입니다. 어둠에 속한 자들이 자는 것과는 반대로 영적인 나태함에 빠지거나 무감각하지 않도록 경계하는 상태를 유지하고 있으라는 것입니다. 이는 세상을 살아가고 있지만 살아계신 하나님과 깊은 관계 속에서 영적인 민감성을 가지고 살아가라는 것이죠. 또 정신 차리라는 것은 술 취하지 않는 상태를 반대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쾌락에 빠져 어둠에 속한 자들과는 달리 우리는 스스로 자기를 절제하고 분별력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준비된 삶을 살아간다면 막연히 하늘만 쳐다보고 기다리며 세상을 한탄하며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영적으로 깨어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가는 영적 경계 태세를 가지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갖추어야 할 영적 무장이 필요합니다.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여기 호심경은 심장을 보호하는 가장 중요한 보호구인 갑옷을 의미합니다. 무엇이 우리의 내면과 마음을 보호합니까? 바로 믿음과 사랑이라는 것이죠. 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복음에 대한 굳건한 믿음과 이웃을 향한 적극적인 사랑을 가질 때 그것이 우리의 마음을 지켜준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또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고 라는 것은 또 하나의 영적 무장인 투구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군인의 머리를 보호하는 투구는 즉 생각을 보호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무엇이 우리의 생각을 보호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구원의 소망입니다. 장차 완성될 그 구원에 대한 확신이 세상의 모든 위협과 의심과 불안 속에서도 우리의 생각이 흔들리지 않도록 굳건히 잡아준다고는 이야기죠. 주의 날을 기다리는 우리는 믿음, 사랑, 소망이라는 영적 무장을 오늘 착용하고 오늘을 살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강서 공동체 여러분, 세상이 혼란스러울수록 언제에 대한 관심을 가지는 거짓 교사들이 오늘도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언제가 아니라 어떻게 그날을 맞이할 것이냐를 더욱 붙잡고 나아가야 합니다. 어둠의 자녀들처럼 영적 나태함과 무감각하게 빠지지 아니하고 또 쾌락에 빠지지 않고 오직 깨어서 정신을 차리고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말씀 앞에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나는 밤에 속한 잠옷을 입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낮에 속해 갑옷을 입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질문 통해서 깨어있는 우리 모든 강서침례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혼란한 세상 속에 빠져 흔들리는 우리들을 오늘도 지키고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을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깨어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